<clears throat> 아유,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그 게임 하는 건 아니고 영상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중에서도 좀 은근히 자주 보이는 댓글들, 질문들을 모아서 그거를 아예, 아예 한꺼번에 대답해드리는 의도로 제작을 하게 됐고요. 은근히 많은 게 이제 소음기 무기는 어떻게 구매하나요? 어, <clears throat> 소음기 어떻게 장착하나요? 라는 질문이 은근히 많, 은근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주기적으로 늘 묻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것도 좀 대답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게임의 단축키 같은 것들 같은 경우에는 그 인게임 설정, 메뉴 설정에 보면은 전부 다 나와 있거든요. 단축키는 뭐가 돼 있고, 그리고 뭐 허드 인터페이스 설정하는 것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일단 확인을 하시면 되고, 거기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으로 구매 키가 B로 설정, 설정되어 있습니다. B로. 인게임에서 B키를 누르시면은 상점이 열리면서 무기나 뭐 방어구, 유틸리티를 구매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뒀고요, 게임에서. 그리고 이 단축키는 그 인게임 메뉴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제가 직접 게임에서 보여드리자면, 일단 이렇게 게임을 켜보시면은 여기 제일 밑에 세팅 메뉴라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키보드 마우스에 들어가시면은 단축키들이 다 쭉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변경도 가능하니까 본인이 원하는 키로 변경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본인이 생각하기에 필요가 없다 하는 것들은 그냥 지우셔도 됩니다. 네. B키를 누르면은, 저는 지금 구매키를 Q로 바꿔놔서 Q를 누르지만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건 B키입니다. 그래서 B키를 열어서 상점을 여신 다음에 아이템을 구매를 하시면 되고, 여기서 뒤로 가고 싶으시면은 그래서 뭐 이에스씨를 누르시든 간에 아니면은 우클릭, 이에스씨 아니면 우클릭을 하셔가지고 구매 전 단계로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숫자가 있잖아요. 숫자가 구매 메뉴마다 좌클릭을 하지 않더라도 해당 숫자, 예를 들어 권총이면 일, 숫자 일을 누르면은 이렇게 들어가지고, 또 여기서 마찬가지로 뭐 내가 데저트 이글을 구매하고 싶다 그럼 숫자 오를 누르시면은 무기가 구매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 이에스씨 누르고 보관함에 들어가시면은 장비라고 있거든요. 이 장비 들어가시면 이렇게 무기 구매, 아까 그 상점 메뉴랑 똑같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씨제트 같은 경우에는 씨제트 말고 씨티는 파, 이게 파이어 세븐이라는 권총이랑 바, 바꿔서 낄 수 있어요. 이렇게 replace 하면은 이게 총이 바뀌죠. 그리고 이제 엠포, 대표적인 게 이제 씨티죠. 엠포랑 엠소. 이게 원래는 이제 정식 네이밍은 이제 엠포 에이포고, 이 소음기 달려있는 게 엠포 에이원에스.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줄여서 엠소라고 부르거든요. 소음기 달린 무기를 장착하고 싶으시면은 요 엠소 무기를 우클릭 하신 다음에, 우클릭 혹은 뭐 좌클릭 하신 다음에 replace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일단 글옵에는 소음기가 달린 총이 이거 엠소랑 그리고 유에스피 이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지금 장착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탈착을 하고 싶으면은 마우스 우클릭 하시면은 이렇게 탈착을 합니다. 요 소음기를 떼면은 탄 발사 시에 이제 소리도 달라지고요. 이런 식으로. 아, 그것도 있어요. 쏘면서 앉는 게 좋나요? 그냥 서서 쏘는 게 좋나요? 이 질문도 은근히 많은데 정답이 없어요. 네. 근데 이제 확실한 거는 앉아서, 앉아서 쏘면은, 그러니까 정확히는 쏘면서 앉으면은 글옵은 이제 상탄이 튀잖아요, 탄이. 그래서 이제 스프레이를 잡아야 되는 건데, 어, 기본적으로 총이 위로 올라온단 말이에요, 점점. 총기 반동이. 어, 쏘면서 컨트롤로 이렇게 앉아버리면은 그 에임을, 스프레이를 잡아주는 효과를 볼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중장거리 싸움에서는 스프레이를 할 때 쏘면서 이렇게 앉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프로들도 그렇게 하고. 근데 애초에 거의 장거리 싸움에서는 스프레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앉으면서 이렇게 쏘는 경우도 뭐 있긴 있지만은 뭐 진짜 자기가 차분하게 할 수만 있다면은 그냥 어 일 점 사로, 일 점 사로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무조건 쏘면서 앉는 게 좋다라고는 말할 수 없고, 만약에 본인이 의도적으로, 왜냐면 보통 상대가 헤드라인을 잡고 에임을 두잖아요. 그래서 내가 일부러 그 헤드라인을 피하려고 좌측으로 막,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이렇게 탁 앉아서 쏘겠다, 그런 의도가 있다면은 그렇게 해도 무방하고 그 의도가 들어먹힐 수도 있는 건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서서 피킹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뭐가 더 좋다냐기보다는 그냥 그 상황에 맞게 또 자기의 의도에 맞게 필요한 무빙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 경험상 근거리에서는 쏘면서 앉는 게 별로 효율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내가 헤드를 더 빨리 맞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저는. 이거는 저 뇌피셜이라서 어떻게 장담은 못하겠고 제 경험상 그랬다는 거. 근거리에서는요. 그리고 아 맞아. 그리고 그 질문도 되게 많아요. 서든처럼 백키라 그러나요? 서든에서? 이게 백팔십 도 회전하는 건 없나요? 뭐 서든처럼 잔기술은 없나요? 예로 이제 뭐 고탭 뭐 이런 거. 답은 일단 없습니다요. 없습니다. 그런 기능 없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백팔십 도 도는 기능은 차라리 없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왜냐면은 이 말 그대로 상대의 뒤를 잡는 플레이라는 거는 그 나름대로의 어떤 심리전도 작용이 되고 그 상대의 맵에, 맵 운영의 허점을 파고들어서 잡는 상황이거든요. 뒤를 잡는다는 거는 웬만해서 잘 안 나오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뒤를 잡는 거는 굉장히 그만큼 잘 연출되지 않는 상황이라서 나름대로 실력에 의해 발생하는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근데 이제 그냥 개나 소나 그냥 버튼 하나로 금방 뒤를 돌아버리면은 게임이 너무 좀 재미가 없지 않을까.
그리고 실제로 이제 막 자기가 포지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볼 각이 너무 많아서 막 마우스로 막 이리저리 움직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뒤가 불안하면은 마우스를 휙휙 돌려가지고 막 확인을 해야 되고, 근데 그러다 보면은 에임이 불안정해지고, 근데 그런 것도 하나의 불안 요소로 작용을, 작용을 해서 그게 이제 심리전과 에임 싸움이 되는 게 저는 더 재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백팔십 도 돌아가는 거는 차라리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다. 친구랑 이제 일 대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 이런 질문도 되게 많은데, 여기 우측에 있는 친구를 일단 초대를 해요. Invite friend to play를 눌러서 초대를 한 다음에, 초대를 하면 자동으로 이제 대기방이 생성이 되거든요. 네, 대기방이 생성이 되면은 여기 플레이 누르신 다음에 어, 만약에 공식 맵으로 하고 싶으면은 여기 Practice with bot 들어가셔서 여기 난이도를 봇 사용 안 함, 만약에 봇을 사용 안 할 거면 봇 사용 안 함으로 하신 다음에 그냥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호스트뿐만 아니라 초대된 사람도 같이 이제 그 서버로 들어가게 돼서 거기서 이제 같이 게임을 하시면 되고, 콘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예전에 만들어둔 영상에도 설명이 있으니까 거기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일단 여기서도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 송-, 설명란에다가 남겨둘게요. 연습할 때 주로 쓰는 콘솔들. 그리고 그냥 구글링을 하면은 뭐 글옵 콘솔 치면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정보가. 그러니까 그것도 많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 사양으로 글옵을 돌릴 수 있는지 패스마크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벤치마크 있죠. 벤치마크 들어가셔서 여기 씨피유면 씨피유, 뭐 글카면 글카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Search for your 씨피유 model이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거기서 본인의 모델명을 검색을 하시면은 정확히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뭐 제 거를 검색을 해보면은 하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뜹니다. 검색을 하면 여기 보면은 수치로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트가 되게 좋은 게 씨피유의 성능을 수치화로 시켜줘가지고 비교하기가 되게 좋아요. Higher is better, 즉 수치가 높을수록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스팀 이제 상점에 들어가면은, 상점 페이지 들어가면은 여기 이렇게 떠요. 시스템 요구 사항이. 그래서 본인이 직접 여기 검색을 해보신 다음에 충분히 사양이 될 만한지 안 될 만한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터페이스 색깔 어떻게 바꾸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정에 여기 보시면 허드 색상이라고 있죠. 색상 되게 다양하거든요. 여기 자기가 원하는 색상으로 클릭하셔가지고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물어보는 대부분의 답들은 그냥 여기 설정에 다 있어요. 대부분. 그러니까 여기를 꼼꼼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 질문 은근히 많죠. 왼손잡이로 어떻게 바꾸나요? 근데 이거는 콘솔이 어색한 사람들은 충분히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기회에 알려드리자면은, 콘솔 켜시고, 콘솔은 이제 물결표 모양 그 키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눌러도 안 켜진다 하시는 분은 여기 게임 탭 들어오셔가지고 개발자 콘솔 사용 있죠. 이거를 예로 하시, 변경하신 다음에 누르시면은 뜨거든요. 씨엘 언더바 right hand, 아, 일이 오른손이네요. 지금 일로 돼 있죠. 이제 영으로 바꿔주시면은 예, 왼손으로 바뀌게 되고, 다시 씨엘 언더바 right hand 일로 하면은 오른손으로 바뀝니다. 단축키 하나 눌러가지고 자유자재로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콘솔 여신 다음에 이렇게 bind, 이 큰 따옴표 안에는 자기가 설정하고 싶은 단축키를 작성하시면 되고, 이 키를 누르면은 이제 씨엘 right hand 영, 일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그런 수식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입력을 하시면은 이제 N, 저는 지금 N으로 설정했거든요, 영어 N. 그래서 N 키를 누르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대화 차단은 어떻게 하고 유저 닉네임은 어떻게 가리나요? 탭키를 누르시면은 여기 우측 상단에 Block Name and Avatars of Strangers라고 써있죠. 이제 요거를 누르셔가지고 여기 짝대기 모양이 생기면은 이제 지금 제가 혼자라서 안 보이지만 여기 상대팀 그리고 우리 팀 모두 다 이제 닉네임이 아니라 레이더의 색깔로 표시를 해줍니다. 색깔로 표시를 해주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인게임 보이스를 꺼주는 거고 채팅은 안 꺼줘요. 근데 채팅까지 차단하고 싶으면은 어, 직접 user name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프로필이 뜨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은 제 프로필에서 안 되는 건데 상대 프로필을 누르면은 여기 우측에 스피커 모양이 있어요. 그거를 아예 클릭하시면 뮤트가 됩니다. 네, 뮤트가 되면은 차단, 그 아예 채팅까지도 차단을 시킬 수 있어요. 프라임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글옵이 원래 예전에는 무조건 유료 게임이었어요. 무조건 돈 주고 게임하는 게임이었는데 이제 몇 년 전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무료로 풀렸거든요. 근데 이제 무료로 풀리게 되니까 이제 핵들이 너무 많이 많이 생기게 되고 또 그에 따라서 유저들이 반발을 하니까 이제 패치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아마 프라임 유저가 아니면은 그 경쟁전을 아예 할 수 없나? 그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랭크를 못 받아요. 그러니까 뭐 샛별, 뭐 에이케이, 주작 뭐 이런 식으로 경쟁을 통해서 랭크를 부여받지 못하는 걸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확실한 건. 그래서 그냥 어차피 게임 오래 하실 거면은 그냥 유료로 구매하세요. 그냥 커피 몇 번 안 마시면 되는 금액이라서. 서버, 이것도 은근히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서버 변경 못하나요? 아, 네. 못합니다. 안타깝지만 못합니다. 공식 서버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공식 서버. 오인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뭐 홍콩 서버, 재팬 서버, 뭐 베이징 서버 뭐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원하는 걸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공식 서버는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그냥 잡혀주는 대로 게임 해야 돼요.
스킨은 어떻게 구매하나요? 스킨 구매하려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 방식은 크게 방식은 스팀 장터, 그리고 씨에스머니나 버프 같은 해외 거래 사이트, 그리고 이제 인벤에서 현물 거래, 이렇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어, 보통 가장 많이 하는 방식은 인벤에서 현물 거래를 하는 방식인데, 왜냐면은 이제 아무래도 뭐 급처템으로 나오는 저렴하게, 그러니까 비교적 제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그리고 무엇보다 국내 이제 유저랑 거래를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일단 의사소통이 확실히 되잖아요. 해외에서 거래할 필요 없으니까. 가장 어떻게 보면은 편리하고 저렴한 게 이제 인벤에서 현물 거래를 하는 거고, 근데 이제 사기를 당하는 사람도 은근히 있으니까 어, 좀 이거는 확실히 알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기 안 당하는지. 그냥 인벤에 검색하면 나와요. 사기 안 당하는 법 하시면은 또 친절히 알려주시는 분들 계시니까 항상 그런 거 사기꾼들 조심하시면서 거래하시고, 가장 안전하고 깔끔한 거는 스팀에서 구매하는 거죠. 스팀 장터에서. 커뮤니티에 장터, 장터 들어가셔서 여기 게임으로 검색에 카스 누-, 글옵 누르신 다음에 뭐 고급 설정으로 뭐 무기 구매하고 싶다, 뭐 데저트 이글을 구매하고 싶다면 데저트 이글 선택하신 다음에 검색하면은 데저트 이글 쭉 나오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뭐 외관, 외관은 이제 외관이 얼마나 깔끔하냐의 차이인데, 그 단계가 이제 막 출고, 거의 깨끗, 현장에서 쓰인, 꽤 다른 전투로 달고 다른 순서고, 스팀 장터는 좀 비싼 편이긴 해요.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고, 대신에 이제 가장 깔끔하고 안전합니다. 사기당할 일은 없으니까. 대신에 이제 판매를 할 때 수수료가 좀 많이 떼인다는 점. 그리고 이제 다른 게 이제 이런 해외 거래 사이트가 있는 건데, 그나마 가장 좀 신뢰도가 있는 사이트를 제가 두 개를 쓴 거거든요. 씨에스머니랑 버프. 씨에스머니는 이제 영어권 사이트고, 버프는 이제 중국 사이트인데, 버프 같은 경우에는 어, 유저 간 거래 방식이어서 어떻게 보면 중개소예요. 버프는 중개소. 직접, 예, 유저와 유저끼리의 거래를 중개해주는 사이트라서 가격이 제일 저렴합니다. 제일 저렴한데 이제 대신에 중국 계좌가 있어야 돼가지고 보통 대리구매를 해야 돼요. 뭐 직접 중국 계좌가 있는 분들은 그냥 그걸로 바로 구매를 하시면 되겠지만, 없는 분들은 대리구매를 하셔야 돼서 조금 불편한 애로사항이 있긴 하죠. 그리고 씨에스머니 같은 경우는 해외 결제 카드만 있으시면은 뭐 마스터카드나 뭐 비자카드 있으시면은 바로 거래가 가능한데, 근데 좀 비싼 편이에요. 네, 가격은 좀 비싼 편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시장, 시장을 한번 둘러보세요. 둘러보셔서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시장 조사를 해보신 다음에 기회비용을 또 고려하셔가지고 본인한테 맞는 어, 거래를, 거래 방식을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이외에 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콘솔을 좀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진짜 그리고 그러기 좋은 게, 발로란트 같은 경우에는 콘솔이 적용이 안 되잖아요. 그냥 직접 뭐 설정하려면 이렇게 게임 설정 들어가가지고 막 설정해야 되는데, 게임 나갈 때도. 근데 글옵은 콘솔로도 게임을 나가고 그거 대기방 나가고 하, 하는 것도 다 할 수 있어요. 대기방 나가는 같은, 나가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disconnect라고 딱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대기방 나가지고 게임을 끌려면 킷 하면은 바로 게임이 꺼집니다. 좀 간지나지 않아요? 나는 이거 좀 간지나는데. 그리고 글옵 구글링에다가 뭐 글옵 콘솔 치면은 진짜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콘솔이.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 뭐 시간 날 때 읽어보시면서 아, 이거는 써두면 좋겠다 하는 것들 있으면은 써, 써보시고. 어, 일단 오늘 알려드리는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